형님들, 누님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대한민국을 위해 수고해 주심을 감사 인사드립니다. 심장, 신장성 부종은 심장과 신장의 기능 장애로 인해 발생하는 부종을 의미합니다. 이 부종은 체내에 과도한 수분이 축적되어 조직이 붓는 상태로 나타납니다. 심장과 신장은 신체의 수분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이 기관들의 문제가 생기면 체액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아 부종이 생길 수 있습니다. 먼저 심장성 부종은 주로 심부전과 같은 심장 질환으로 인해 발생합니다. 심장이 효율적으로 펌핑하지 못하면 혈액이 정맥에 정체되기 쉽고 이로 인해 체액이 혈관 밖으로 새어나와 조직에 축적됩니다. 이런 유형의 부종은 주로 발목과 다리에서 시작되며 심해지면 전신으로 퍼질 수 있습니다. 또한 신장성 부종은 신장 기능의 저하로 인해 체내 염분과 물이 적절히 배출되지 않아 발생합니다. 신부전이나 신염 같은 신장 질환은 체액의 과다 축적을 초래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전신 부종이 발생할 수 있으며 또한 단백뇨, 즉 소변에 단백질이 과다 배출되는 질병도 신장성 부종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심장, 신장성 부종의 증상으로는 부종이 발생한 부위에 붓기, 체중 증가, 호흡 곤란, 피로 등이 있습니다. 이런 부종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원인 질환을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심부전의 경우 약물 치료와 생활습관 개선이 필요하며 때로는 신장 질환의 경우 저염식, 체액 조절, 투석 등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언제나 양방의 치료 방법은 그에 따른 부작용이 있으니 심도 있는 고민하시고 치료에 응하시길 바랍니다. 한방의 부종을 빼는 약재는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체질에 따라 약을 쓰는데 차이는 있지만 조그만한 한방 지식이 있는 분이라면 쉽게 환자 맞춤식 처방전을 충분히 내릴 수 있으면 효과 그 이상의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부종 치료를 돕는 민간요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심장, 신장성 부종 치료 방법입니다. 개구리 두 마리, 부추 세 개에서 다섯 개를 적당량의 물을 넣고 끓여줍니다. 약 물 반 그릇이 나올 때까지 끓여주시고 복용하세요. 이때 삶은 개구리는 버리지 마시고 식초에 찍어서 맛있게 먹습니다. 심장과 신장성 부종에 상당한 도움이 될 것입니다.
본 영상의 질병에 관한 치료 자료나 처방을 더 많이 알고 싶으시다면 허준 한방 동호회에 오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또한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신 분이 비의료인으로 더 많은 자가치료법이나 민간요법, 민간약초 활용법을 원하신다면 허준 한방 동호회로 오십시오. 만약 의료인이시다면 절대 따라할 수 없는 고급 침술 기술과 이미 임상으로 증명된 명의 비법, 명의 비방 처방전을 경험하고 싶으신 분이나 경영하고 있는 한의원 대박을 원하신다면 허준 한방 동호회에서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